오, 좋아, 좋아, 좋아. 사자, 또 사자야. 사자 나왔네. 또 사자. 또 사자입니다. 또 사자예요. 이야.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집에는 못 가게 하네. 아, 화질이 좀 안 좋아서 그런지. 또 사자야? 너무하다. 우와, 또 사자야? 또 환장하네. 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쩐프로입니다. 아, 오늘은 어, 지인한테 저기 씨알 좋은 붕어가 어, 붙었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또 틀었습니다. 이번 수에 가서 좌대 다 피고 다 했다가 한 오 분 만에 그냥 연락받고 그냥 바로 이쪽으로 왔는데, 저쪽 아래, 아래 이제 지인들이 한 세 분들이 모여서 낚시를 했는데 씨알 좋은 허리급하고 이렇게 사자 붕어하고 이렇게 낚았다고 해가지고 어, 그거 보고 이제 이쪽에 앉았는데, 일단 분위기는 좋습니다. 분위기는 좋고, 예, 바람도 남풍, 동풍 이렇게 불, 불고 있기 때문에 어, 낚시, 낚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단지 이 수심이 너무 낮아가지고 지금 한 오십, 육십 요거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 물색도 너무 깨끗합니다 지금. 그래서 좀 걱정은 되는데, 일단 밤 되면은 어, 어, 붕어들이 많이 이제 회유를 해가지고 이쪽에 좀 붙을 것 같아요. 지금도 어, 산란하러 이렇게 붕어들이 라이징을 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이 이제 포착되고 그랬기 때문에 기대가 좀 아주 큽니다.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밤낚시에 멋진 붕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쩐프로의 떼붕어 TV 시작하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사자 된다. 우와, 사자 된다. 우와, 사자 끝났어. 났어요, 났어. 이야,
오늘 저랬을
이야, 끝났어, 끝났어.
될 듯 안 될 듯.
이야,
잘 나오네. 예?
밥 굶고 해도 되겠네. <laughs> 와, 대박, 축하드립니다. 어머,
사다 되겠는데.
우와, 사자 됐어.
대단하다.
됐어? 사자? 끝났어? 봤어?
될 듯 안 될 듯. 아씨,
몇이야?
영 점 오 모자라. 봐봐요.
우와. 자, 월척은 작은, 제일 작은 사이즈네. <laughs> 대박. <laughs> 오늘 완전 오자 오자 느낌님 날 잡았습니다. 야야야야. 어디 육십. 야, 야, 사자야, 또 사자야.
어, 차자 나왔다.
또 사자야. 으아, 야, 일로 와, 일로 와.
이것도 사자.
자, 야, 으아,
어,
내가, 내가 안 들어가.
으아, 야. 이래서 점프로가 공개를 못하겠습니다. 포인트를.
안 돼.
또 사자입니다.
너 공개하면,
또 사자예요. 이야, 이야, 보셨어요?
여기 공개하면 조져.
이야, 무섭다, 무서워. 여기 안, 어우, 여기서 낚시 못하겠다. 너무 무서워서. 턱걸이 사자입니다. 와,
안 돼. 여기, 여기 공개해버리면 아주 별로 좋은 포인트가
이야. 자, 턱걸이 사자입니다. 지겹게 나옵니다, 사자가. 우와. 미쳤어, 미쳤어. 이거 오늘 날, 뭐, 왜 이래, 날, 이게. 어? 와, 씨. 집에 못 가겠는데? 이 걸면 사자야, 뭐, 어? 이야, 씨. 자, 한번 보여주세요. 와, 화질이 좀 안 좋아서 좀 죄송합니다. 확실하게 터졌습니다. 걸면은 월척, 제일 작은 사이즈가 월척, 그 다음에 허리급 사자입니다. 무조건 사자가 나옵니다. 또 사자야? 미쳤어, 미쳤어. 또 사자야? 야, 씨, 너무하다. 너무해, 너무해. 미쳤다, 미쳤어. 진짜 오늘 밤까지 해야겠다. 카메라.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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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 이게, 이게 왜 난리야, 이거는. 잠깐만, 잠깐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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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으, 우와, 또 사자야? 미치고 환장하네. 이야, 좋아, 좋아. 이야, 우와, 이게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집에를 못 가게 하네요, 얘들이. 자, 이 사자가 터졌습니다, 여기는. 으아, 으아, <laughs> 대박, 대박. 자, 대박. 나오면 사자. <laughs> 잘못 잡으면 허리급. 아쉬운 일박 이일이 다가왔습니다. 목도 쉬고 너무 힘들어요. 여기는 나오면 사자라서 제발 부탁입니다. 여기는 제가 장소를 공유를 안 하겠습니다. 나오면 사자예요. 작은 사이즈가 허리급이고.
어, 어제 밤에 들어와서 어, 거의 촬영도 못했습니다. 바람 많이 불고 그랬는데 오늘 아침에도 어, 잠 푸지게 자고 아침에 여덟 시에 일어나서 낚싯대 거들어 왔는데 이런 난리가 났네요. 그냥 지렁이로 막 엄청 나옵니다, 사자가. 자, 잠시 후에 이 저희 사자 구경 한번 확실하게 한번 하시, 하세요. 자, 사자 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점프로 점프로 사자입니다. 미쳤다, 미쳤어. 여기는 완전. 우와, 우와, 우와. 보셨습니까? 저는 점프로는 잔챙이 조사 아니에요. 대물조사입니다. 대물조사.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일박 이일 즐겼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런 간으로 이, 아, 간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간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편집, 편집.
엉뚱한 데 수로 들어갔다가 이쪽에 붕어 나온다 그래갖고 잽싸게 달려왔습니다. 근데 물이 맑고 수심이 한 오륙십밖에 안 되더라고요. 야, 이거 이거 잘못하면 이거 완전 꽝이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낚시를 했는데 어, 밤낚시까지 또 졸고 목, 목 감기는 오고, 와, 약간 일찍 자자. 그래서 어저께 두 시까지 이제 두 시에 낚시 접고 잤는데 두 시까지 하면 낚시하면서도 한 세네 번은 터트린 것 같아요. 근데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한 여덟 시에 일어났나? 다 접으려고. 그런데 그때부터 이 사단이 났습니다. 나오면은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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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그리고 작으면은 허리급, 허리급, 허리급. 무지하게 잡았습니다. 자, 점프로 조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점프로는 건성을 했습니다. 건성으로. 다음에는 다시 들어와서 제대로 한번 촬영 한번 해보, 해보, 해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왜 사자, 사자 그랬냐고요? 자, 우리 또 일행이 사자 퍼레이드를 펼쳤습니다. 점프로는 이렇게 사자 세 마리만 잡았습니다. 사십이, 사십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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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십시오. 자, 이게 여기 사이즈입니다. <laughs> 구독자님, 너무 죄송합니다. 여기는 장소를 공개할 수가 없어요. 이번엔 영상에는 지도 삽입 안 하겠습니다. 묻지 마세요. 그냥 눈으로만 만족하세요. 자, 자, 아이고, 야야야, 가만 있어라. 자, 묻지 마세요. 구경만 하세요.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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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이, 이, 이 월척은 여기다 대면은 뿡애입니다. 뿡애, 뿡애. 자, 우리 또 일행분 또 낚은 사자 퍼레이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 미쳤습니다. 미쳤어 여기. 난 이렇게 하나도 못하겠어. 으아.
으아. 붕어가 많아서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사이즈가 커서 안 나오네. 으아. 보셨나요? 야, 덩어리 보세요. 자,
아니, 밀려서 그래, 이게.
야, 이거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렇게 나와? 역시 점프로의 촉은 대단합니다. 점프로는 촉이 살아있습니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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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일로 와라. 보여줘라. 얼굴 좀 보여줘라. 으아. 자, 지금도 고기가 겁나게 뛰고 있어요. 점프로니 가지 마세요 하면서 사자들이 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내일 돈 벌러 가야 돼. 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거. 응? 야. 자, 영상 보시면 붕어가 작다고 그러는데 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자, 이런 거. 자, 점프로 사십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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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실래요? 보실래요? 자, 자, 이만했습니다. 이만. 자, 자, 이런 게, 이런 게 여기 아주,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여기. 자, 자, 보십시오. 보십시오. 야, 자, 이야, 자, 이런 덩어리들이 겁나게, 아유, 이거 어느 쪽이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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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겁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너도 사자, 너도 사자, 너도 사자, 너도 사자. 작으면은 월차. <laughs> 다음에는 더 멋진 장소에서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가 아닌 작은 사이즈로 가겠습니다. 이제 제자리 찾아가야죠. <laughs> 마리수로 달려보겠습니다. 사십삼 이네.
한 마리씩.
자, 일 박 이 일 너무 재밌게 놀았습니다. 더 늦기 전에 멋진 떼붕어 한번 만나보세요. 점프로는 여기서 덩어리 낚시는 마지막인 것 같아요. <laughs> 자, 우와, 와, 와, 이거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떻게. <laughs> 점프로의 떼붕어 티비였습니다. 자, 우와, 자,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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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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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laughs> 고맙다, 고마워요. 놔줄게.